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이십오일 유엔 총회 연설에서 한반도 평화구상으로 밝힌 이엔디 이니셔티브, 교류, 관계 정상화, 그리고 비핵화 구상에 대해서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직격했습니다. 이엔디, 이건 Endless Naive Dream이다. 즉 끝없이 순진한 꿈에 불과하다. 이건 정책이 아니라 망상이다라고 비판했는데, 자, 이 내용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 페이스북에 올린 글입니다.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인슈타인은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기대하는 것은 미친 짓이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발표한 이엔디 이니셔티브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엔디는 E, Exchange, N, Normalization, D, Denuclearization입니다. 교류, 관계 정상화를 통해서 비핵화를 이루겠다라는 구상인데, 저는 굉장히 현실과 동떨어진 구상이 아닌가. 오히려 비핵화는 포기하고 교류와 관계 정상화에 매달리겠다라는 것인가, 문재인 시즌투가 되는 것 아닌가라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자, 대통령은 이엔디를 교류, 정상화, 비핵화라고 설명했지만 이것은 Endless Naive Dream, 끝없이 순진한 꿈에 불과합니다. 햇볕 정책, 평화 번영 정책으로 이미 두 번 좌절한 환상을 세 번째 꾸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정책이 아니라 망상이고 외교가 아니라 자해입니다. 정책이 아니라 망상, 외교가 아니라 자해다. 자, 원래 남녀관계에서도 한쪽은 고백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고문을 당하고 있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북한은 개성공단 내 우리 건물을 폭파하면서까지 완강한 거부 의사를 밝혔고 실제로 러시아와의 협력 사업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교류라는 이름 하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북한의 환심을 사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건 일방적인 구애가 아니라 스토킹에 가깝습니다. 아니, 오히려 남한이 북한을 스토킹하고 있다? 자, 애초에 경기지사 시절 방북 집착 때문에 쌍방울을 통해 삼백만 달러의 대북 송금을 했다고 의심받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미국과의 통상협의도 난맥인 상황에서 우방국들이 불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 대북 유화책을 들고 나오니 이건 오해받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검찰은 이재명 대통령이 방북 비용 삼백만 달러를 쌍방울이 대납하도록 지시하고 진행 상황을 보고받은 공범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사상 실제로 비핵화에 성공한 사례를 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과 리비아 모두 강력한 경제 제재와 국제적 압박을 통해 핵을 포기했습니다. 이엔디 방식이 아니라 압박과 제재가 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북한은 어떻습니까? 북한에 대한 국제적 제재가 있었어도 핵을 포기하기는커녕 핵을 점점 더 고도화해 왔죠. 그런데 핵을 지금 포기한다라는 생각도 그런 언급도 없는데 덜컥 교류부터 한다? 관계 정상화한다? 대북 제재를 풀어주겠다? 아니, 그러면 무슨 이유로 북한이 비핵화를 하겠으며 이미 만들어 놓은 핵을 포기하겠습니까? 그러니 현실과 동떨어진 구상이라는 거죠. 그러니 일방적인 스토킹 아니냐, 이런 비판인 겁니다. 자, 계속 보시면, 자, 그러나 국내 사례를 보면 정반대였습니다. 제재와 압박이 아니라 반대였다라는 거죠. 이천 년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은 남북 정상회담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인 이천이 년 북한이 고농축 우라늄 프로그램을 시인하여 이 차 북핵 위기로 이어졌습니다. 노무현 정부의 평화 번영 정책 역시 막대한 대북 지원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이천육 년 일 차 핵실험이라는 배신으로 끝났습니다. 국제사회의 평가 역시 회의적입니다. 미국의 일부 전문가들은 이엔디 접근법은 단계적 접근의 한계에 갇혀 있다. 즉각적인 남북관계 개선은 기대하기 어렵다. 정책의 모호성이 신뢰성을 떨어뜨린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김정은에게 핵무기는 칠십 년간 추진해온 정권 생존의 최후 보루입니다. 최근에도 그는 대한민국을 적대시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있으며 북한은 핵미사일 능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교류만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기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도박판에 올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김정은은 핵을 준비하는데 우리는 러브콜을 보내는 것이 북한에 어떤 의미로 다가오겠습니까? 나약함과 굴종으로 보일 뿐입니다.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는 강한 평화 삼 원칙이 필요합니다. 첫째, 한미 동맹 기반의 확고한 억제력 구축입니다. 둘째, 국제 공조를 통한 실효적 압박 유지입니다. 지금은 이 제재를 풀어줄 때가 아니고 제재 압박을 계속 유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셋째, 핵 포기가 전제된 원칙 있는 대화입니다. 비핵화가 전제되어야 한다. 한반도 비핵화 아니죠. 북한의 비핵화가 전제가 된, 어, 대화가 있어야 한다. 자, 희망적 사고가 아닌 냉정한 현실 인식이, 선의가 아닌 실력이 평화를 지킵니다. 이엔디 이니셔티브는 대한민국 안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Endless Naive Dream에서 이제는 깨어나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인데 한마디로 북한의 비핵화가 전제되지 않은 남북관계 개선, 대북 지원책 이런 것들은 이미 실패한 정책이다. 그렇기 때문에 실현되지 않을 꿈, 망상에 불과하다라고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북한은 아예 대화를 딱 거부하고 있죠. 그러면서 핵 능력을 점점 더 고도화하면서 이 위협을 높이고 있는데, 자, 이러다 보니 가장 손쉬운 단계에서부터, 즉 교류부터 시작하겠다라는 게 정부의 어떤 뭐 불가피한 선택, 그러니까 이걸 실용으로 사실 포장하고 있는데 이건 원칙을 벗어난 거죠. 지적했다시피 이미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 이미 실패한 구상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글쎄 북한의 입장을 동조하는 듯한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예 북한의 핵 보유를 사실상 인정하고 핵 군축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이런 움직임, 그리고 이 김정은이 얘기한 두 국가론, 아니 여기에 대한 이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황당한 발언이 있었죠. 이십사일 정동영 장관, 남북한은 오랫동안 사실상 두 국가였다라고 하면서 평화적 두 국가로 전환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완전히 이건 헌법 자체를 부정하는 위헌적 발상인데, 아니 이런 발언이 지금 이 정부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또, 또 부인하면서 또 다른 목소리가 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뭐 두 국가론을 지지하거나 인정하지 않는다. 이엔디의 세 요소 간의 우선순위나 선호관계 없다. 즉 비핵화가 뒤로 밀린 게 아니다라고 주장하는데, 대체 이재명 정부의 이 대북 정책의 어떤 일관성이 뭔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오락가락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용, 유연성 이런 것들을 강조하다 보니 자꾸만 원칙이 뭔지가 굉장히 흐려지는 것 같은데, 이준석 대표의 이런 네, 비판은 정말 새겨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에 모든 이 핵을 추진했던 모든 국가들 강력한 제재나 압박 없이는 어떤 나라도 핵을 포기한 바 없다. 그러면 우리의 선택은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유지하는 가운데 비핵화라는 원칙을 잊지 않으면서 대화든 교류든 나서야 한다. 이런 목소리, 네, 새겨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